안싸는 여덟 바산 열세이라. 칠국지명산재불제대 선동굴 마누라 후동굴 마누라 송하군 상대시대 흥물산 제1장군 을장군 제주 한라산 여장군 적산간박산 천존대왕 비틀대왕님 파주는 파평산의 윤씨대왕 육천원 전환 벙 같은 신령님 철옥 같은 내 임신내 아니하고 사랑하는 내 기자들 해운년은 무술년 아니신가. 달해월색으로는 7월이고 오늘이 백중이야. 한만아가고 원만아가시 의순공주와 번년 여망제님 친옥이 세난받아 의정부 대동에서 연연히 받으시니 어찌하니 반갑고 구하시지 않으시리까. 그럼 의정부 대동은 천보산이 조정이고 또 수락산이 조정이고 사패산이 조정이 아니신가. 그런 도봉산을 끼고 사산을 끼고 사는 의정부의 너 각인각성 만백성들 아니시리까. 오늘 이 정성에 의순공주와 본전 여망제가 상산의 울고를 받으시고 풍양의 세를 받고 만조상의 원근찌개 벗고 앞으로 영칠배설 뒤로 시영배설 받아서 극락 가시는 대로 어찌하니 의정부 태동이 편안하게 안 도와주리까. 너 여기 오신 남녀는 노서 가정들마다 안가 태평하게도 받들어 도와주고 어떻게 한데 대답도 없어. 아, 의순공주가 어디 있는 줄 아시오? 아유, 몰라. 어디 있는지 모르시지들. 그럼 천보산에 계셔. 그래도 오늘 이 정성 받으시고 아홉 번자 의순공주 여망제 얼마나 여자로서 한이 많았을까. 청나라의 볼모로 가서 어휴 국왕의 첩실이 돼서 살다가 국왕이 죽고 또 곤룡포를 해갔다고 어휴, 반역죄로 몰려가지고 또 부하 청나라의 국왕의 부하 장수한테 박락한테 또 글로 첩으로 또 남겨버려서 얼마나 여자로서 고생을 하고 가고 싶어서 가셨겠소. 나라를 위해서 갔어. 오늘 그래도 이 정성 받으시고 앞으로 영치를 배설 받으시고 뒤로 시향 배설 받아서 극락 가시는 대로 의정부대동이 발전하고 부자가 되고 또 가기는 각성들 가정가정들마다 내 안가 태평하게 받들어 도와주리다. 천하장군은 지하장군, 후마군령은 백만원 장군이야. 나라 중신의 임장군, 장장군, 조장군, 예. 너 육천은 전환장군, 부군은 도당장군 합의받아서 오늘 무술년에 운년에 7월하고 백중맞이 정성으로 이정성 대령하니 의정부 대동이 편안하고 가기는 각성 골골마다 우아놓고 가와놓고 무술년이 되돌아가도 입설없고 구설없고 또 간재없고 내 험한 일 악한 일 없이 다 물려서 상당 물려 도와주시마 원수야. 좋구나.
이 나라 이시별상님, 저 나라 옹시별상, 강남은 내 한국에 사시는 별상님, 김포는 둥진의 새별상 마누라, 수원은 대목안에 장현은 세자, 양전은 별상 아니시리, 경희궁 경복궁 또 웃대골 아랫대골, 아 종면은 사직의 유폐바닥이 오시더, 정전은 별상에 내자는 별상이야. 육천은 좌우로는 쌍작두 눌러 타고 외작두 비켜 타시더, 작두는 별상이야. 너 오늘 이렇게 받으시니 어떻게 좋니 모르겠구려. 어휴, 무술년이 내돌아가도 연년이 그저 아 의정부 대동에서 이정성 받으니 어찌하니 의정부 대동에 그저 안 도와주고 가기는 각성들 안 도와주시니까. 그래, 어휴, 그래도 태풍이 다 비켜갔어. 그러고 안 그러? 그래. 어휴, 태풍이 아주 그냥 뉴스가 그냥 아주 뉴스에서는 그냥 태풍이 그냥 몰아친다고 그러더니 다 비켜서 오늘은 그냥 해가 쨍쨍 나고 내일은 비가 온대. 그러니 어찌하니 의순공주 아 이 양반이 천보산에 있으니 본인 당신을 그저 제를 지내주고 진호기를 해주고 연연히 도와드리는데 이렇게 정성을 들이니 어찌하니 안 도와주겠냐고 하시며, 그러 오늘 이 정성 받으시고 앉아서 삼천리야 서서 구만리 영경만리 지적하지고 보실 때 옛날에는 돌림병이 많았어. 지금은 메르스 무슨 희한한 병이 많아. 내가 의정부 대동에 그런 돌림 없고 희귀한 병들 없이 아 의정부 대동 내가 다 편안하게 도와주리다. 아유, 그럼 내 이 앞에 오신 양반들만 도와줘야 돼. 저 뒤에는 저기 그럼 아무쪼록 내 별상 마누라가 이렇게 받으시고 의정부시가 편안하고 가기는 각성 가정가정들이 다 편안해야지. 그렇죠? 가정이 편안해야 돼. 그럼 자손들도 잘 되고 몸수 일수도 아픈 간세도 없이 아무쪼록 내 별상 마누라가 받들어서 도와주리다. 올시야. 안산여덟 바산열수야 칠곡제명산 제불제태여 상산에서 굽으시고 천금사슬 만금사슬 육재사슬로도 받아 내려소사.
안 돼. 육체사슬로 받으셔서 의정부대동에 편안하고 만백성의 태평가정들마다 육신사슬로 받으시고 편안하게 망국.
네, 소사슬, 여러분의 재수사슬인데 나와서 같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을 빌어주세요.
제시야! 제시야! <laughs> 좋다. 그래도 그럼 내 여기 오신 양반들 왔다 가는 것 그죠? 오는 길에 명을 주며 가는 게 복을 주지만 집안에 그죠? 대주로 근심, 자손으로 동발, 부부간의 이별, 응? 또 연병 질병, 사병오절, 몸수가 아픈 양반들 내가 다 걷어주고, 아 우왕가완 내가 싹 걷어서 저 우주월강 소멸해서 아끼자끼 거무신장이 그저 다 젖혀줄 텐데, 다 젖히고 가리까? 예, 18서 최대신장에 동방으로는 정제신장, 남방 돌아서 적재신장에
차례차례 쓰세요. 차례차례. 이렇게 차례로 차례로 쭉 쓰세요. 네. 네, 신장기 뽑으실 분은 여기로 줄을 쭉 서주세요. 신장기 뽑으실 분은.
올라오셔. 중앙으로 괜찮아. 황제신장이 아유 걷어줄게. 어레신장 호동을 봐라. 적자 말을 이었다고 남의 재수도 키어다 주고 서해 재수도 이어주고. 아 우리 신장 이렇게 받으시고 아우 정부대동 편안하고 아주 그저 가정가정들마다 그저 우아놓고 가와놓고 여기 오신 가정들마다 또 대주 기주 자손 위에서 우왕가완 있는가 걷어주고 몸수 일수 그저 나비 몸들 되게 내가 받들어서 도와주고 약을 먹고 그저 대수병원 다녀도 약에 덕화 내리고 아주 치매 덕화도 내리시고 주사에 덕화 내려서 몸들도 나비 몸 되게 내가 받들어서 도와주리다. 월세야 월세.
좋구나. 으쌰,
네, 덧대감 나가십니다.
아, 남터주 여대가 여터주 남대가. 아, 의정부 대동에 그죠? 아주 의정부 텃대가. 여보, 텃대감이 뭔 줄 알아? 다 모르지? 아, 집이네 가정가정들마다 대감이 있으니 남대감은 저들이고 여대감 여들이고 대주가 나가서 돈 벌어오고 그 돈이 모아지는 거야. 응? 아, 인간이 아무리 언변 좋고 재주 좋아 열심히 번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야. 억지로 안 돼. 그 터에 그저 연이 지고 시운이 져야 어느 터에 가서도 그저 그 터에서 부자가 되고 우환 없고 가환이 없어. 재물도 늘고 천량이 생기는 거야. 자식아! 동서사방에 있는 재물을 아, 은빨이 금빨이 금서빨이 재물빨이 이거까지 가져가야지. 자, 그래도 이렇게 받으시고 남터주 여대가 여터주 남대감이 의정부 대동에 부자가 되고, 아, 여기 오시는 거죠. 남녀는 노소 가정가정들마다 아내가 먹고 남고 쓰고 남고 흐르고 넘치게 받들어 도와주리다. 원세야 원세 자식 좋구나. 원 자식
네, 장영순 이사장님의 상산거리였습니다.
수고들 하셨어요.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